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백 대 전투기 계약을 눈앞에 둔 이집트가 갑자기 협상장을 뒤엎고 다른 나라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가격은 더 비쌌고 조건도 까다로웠습니다. 그런데도 이집트는 단호했습니다. 싸구려는 이제 필요 없다. 우리는 진짜 무기를 원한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집트 카이로에서 국방부 고등무기 도입협의팀에 참여했던 전직 실무 담당자 하산 마흐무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카이로의 뜨거운 햇살이 국방부 회의실 창문을 비추고 있던 때를 생생히 기억합니다. 우리는 중국과의 엘 십오 전투기 백 대 도입을 최종 검토하는 단계에 있었습니다. 회의실 테이블에는 중국 측이 제시한 계약서 초안이 놓여 있었고 그 조건은 정말 파격적이었습니다. 대당 가격은 이천만 달러 한화 약 이천칠백억 원 이하로 경쟁 기종들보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저렴했습니다. 여기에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까지 가능하다는 제안이었죠. 중국 대표단은 자신만만하게 이집트의 항공산업 독립을 위한 역사적 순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방부 고위 회의에서는 사인만 남았다는 말까지 공공연히 돌았습니다. 심지어 국영 언론도 중국과 손잡은 전략협력의 상징이라고 보도했을 정도였죠. 카이로 시내 호텔에서는 계약 체결을 위한 리셉션 장소까지 예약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내부에서 전혀 다른 목소리가 조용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소규모 기술 검토 회의에서 몇몇 의견으로 시작됐지만 점차 더 많은 전문가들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중국산 엘 십오의 실전 운용 기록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실제로 중국이 제공한 자료에는 시뮬레이션 결과만 있을 뿐 실전에서의 성능 데이터는 거의 없었습니다. 이 항공기가 실제 전투 상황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없습니다. 우리 팀의 수석 평가관이 회의에서 말했습니다. 훈련 비행과 실전은 완전히 다른 환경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엔진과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엘 십오는 러시아산 엔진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국제 제재로 부품 공급에 차질이 생길 가능성이 컸습니다. 중국 측은 자체 엔진 개발이 곧 완료될 것이라 주장했지만 구체적인 일정과 검증 데이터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기술 이전에 관한 내부 분석 결과였습니다. 중국이 제안한 기술 이전이 사실상 단순 조립에 불과하다는 정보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계약서 세부 조항을 검토해보니 핵심 기술과 비핵심 기술을 구분하는 조항이 있었고 이집트에 이전되는 것은 주로 비핵심 기술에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공군 파일럿들의 의견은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시험 비행에 참여했던 조종사 세 명이 제출한 보고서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훈련기라지만 이건 기체도 무겁고 조작 응답도 느립니다. 급격한 기동에서 예상보다 반응이 둔합니다. 실전에선 안 써봤죠.
정비팀의 우려도 컸습니다.
중국 제품의 부품 공급 체계는 불안정합니다.
부품 공급 속도가 느려서 한 대가 고장나면 두 달씩 멈출 수도 있습니다.
이는 과거 중국에서 구매한 다른 장비들에서 실제로 겪었던 문제였습니다. 특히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시월 첫째 주 기술검토 심화 회의에서 중국 측이 전기 전자장비는 공개할 수 없다며 일부 사양을 빠뜨린 겁니다. 그 순간 회의장 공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우리 측 참석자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했고 회의 후 별도로 모였습니다.
그들이 숨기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전자전 담당 기술자가 말했습니다.
완전한 정보 없이 어떻게 이 무기를 신뢰할 수 있습니까?
그날 저녁 국방부 내 소규모 사무실에서 비공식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쪽 실무진은 조용히 단어를 바꿨습니다. 도입이 아니라 대안 검토계약서에 서명하기 전에 다른 옵션들을 한 번 더 검토해보자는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대안으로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테이블 위에 올라왔습니다. 사실 에프에이 오십은 몇 개월 전부터 제안되어 있었지만 중국과의 협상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한번 제대로 검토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수석 조달 담당관이 말했습니다.
가격이 더 비싸다는 단점이 있지만 실전 검증된 플랫폼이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미 거의 확정된 듯했던 중국과의 계약에서 한 발짝 물러서서 한국의 제안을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측은 물론 이 변화를 감지하고 더 적극적으로 접근해왔지만 이미 우리 내부에서는 의심의 씨앗이 뿌려진 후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는 에프에이 오십이 어떤 무기인지 그리고 이 결정이 얼마나 중요한 전환점이 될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한 시간을 벌고 있었을 뿐이었죠. 하지만 곧 우리는 에프에이 오십과 한국이 제시하는 파트너십이 단순한 무기 도입을 넘어선 무언가임을 깨닫게 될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한국산, 중국과의 협상이 거의 마무리되던 상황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제안이었기 때문이죠. 사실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은 몇 개월 전부터 이집트 공군에 소개되어 있었지만 당시에는 중국 제안의 매력적인 가격과 조건에 가려 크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중순, 우리 기술평가팀은 카이로 외곽의 한 군사시설에서 한국 대표단과 비공개 기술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했던 저는 처음에는 그저 형식적인 절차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이틀 만에 우리의 시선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첫날 프레젠테이션에서 한국 측 엔지니어가 에프에이 오십의 기술적 특성을 설명하기 시작했을 때 회의실의 분위기가 서서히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특히 에프 십육과의 호환성 부분에서 우리 참모들이 눈빛을 교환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티 오십 고등훈련기를 기반으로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경량 전투기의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 측 발표자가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집트 공군이 현재 운용 중인 에프 십육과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운용 호환성을 갖추고 있어 조종사 훈련 연계성이 매우 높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단가만 보면 엘 십오보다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비쌌습니다. 대당 약 삼천만 달러 한화 약 사천오십억 원로 이는 이집트가 예상했던 예산을 초과하는 금액이었습니다.
그런데 설명회를 들어보니 돈값 이상의 작전 설계가 들어있는 기체였습니다. 둘째 날, 우리는 에프에이 오십의 작전 성능과 실전 경험에 관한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접했습니다. 에프 십육과의 호환성은 말할 것도 없고 조종사 훈련도 거의 연계되어 있었고 무기 장착 시스템, 야간 작전, 공대지 정밀 타격 능력까지 엘 십오와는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필리핀에서 에프에이 오십은 실제 대테러 작전에 투입되어 정밀 타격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한국 공군 출신 자문관이 설명했습니다.
이라크에서도 티 오십 버전이 실전에 배치되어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폴란드의 사례였습니다. 폴란드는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했는데 한국은 기록적인 속도로 항공기를 인도했고 운용 지원팀까지 파견하여 성공적인 초기 운용을 지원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에프 십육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엘 십오를 들이면 모든 무장 시스템과 작전 지휘 체계를 중국식으로 재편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항공기 교체가 아니라 공군 전체의 운용 패러다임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설명회 셋째 날, 우리 조종사들이 에프에이 오십의 조종석 설계와 항공전자 장비를 자세히 검토했습니다. 한 베테랑 파일럿이 감탄했습니다.
이건 마치 작은 에프 십육 같습니다. 우리 조종사들이 하루면 적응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반면 에프에이 오십은 기존 체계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빠르게 도입과 빠르게 운용 가능한 기종이었죠. 이는 단순한 편의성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방위력의 연속성과 직결되는 사안이었습니다. 설명회 마지막 날, 한국 대표단은 에프에이 오십의 미래 업그레이드 계획까지 공유했습니다. 전자전 능력 향상, 새로운 미사일 시스템 통합, 센서 성능 개선 등 지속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했죠. 게다가 지금 한국은 폴란드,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 세계 곳곳에 에프에이 오십을 수출하고 있고 납기, 가동률, 후속 지원 평가 모두 만점에 가깝다는 것이 입증돼 있었습니다. 설명회가 끝난 후 우리 평가팀은 별도의 회의를 가졌습니다. 회의실에는 이례적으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마침내 수석 평가관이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대안이 아닙니다. 전략적으로 더 나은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한 주 후 우리는 에프에이 오십과 엘 십오의 직접 비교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보고서는 실전 검증, 성능, 호환성, 지속 가능성 등 거의 모든 측면에서 에프에이 오십에 더 높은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가격이었죠. 국방부 고위 회의에서 한 장성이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무기를 믿고 사람을 태워도 되느냐?
그 질문 앞에서 에프에이 오십은 더 이상 대안이 아니라 정답이었습니다. 그 회의에서 나온 한 조종사의 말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전투에서는 두 번째 기회가 없습니다. 우리가 타는 전투기가 믿을 수 없는 물건이라면 우리의 목숨과 국가 안보는 어떻게 됩니까?
물론 이 모든 과정은 아직 확정적인 결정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국방부 내에서는 여전히 경제적 측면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었고 중국과의 외교적 관계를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작전적 관점에서 에프에이 오십이 갖는 우위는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한 가격 비교를 넘어 장기적인 국가 안보와 공군력 발전이라는 더 큰 그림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림 속에서 에프에이 오십은 단순한 대안이 아닌 이집트 공군의 미래를 위한 전략적 선택지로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카이로의 봄은 뜨거운 태양 아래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국방부 내부의 온도는 그보다 더 뜨거웠습니다. 저희 협상팀은 전격적으로 에프에이 오십 세부 검토 요청서를 한국에 발송했습니다. 이 문서는 단순한 정보 요청이 아니라 사실상 계약 전 단계의 공식 문의였습니다. 한국 측이 이 문서를 받았을 때의 반응은 신속했습니다. 단 마흔여덟 시간 만에 상세한 회신과 함께 기술팀의 재방문 일정까지 제안해왔습니다. 중국은 예상대로 당황했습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미 계약이 확정된 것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 베이징에서는 곧바로 외교라인을 동원해 계약 이탈은 전략적 실수라며 압박해왔습니다. 중국 대사관 관계자가 국방부를 방문하는 횟수가 급증했고 경제협력 프로젝트와 연계한 압박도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중국 국영 매체의 보도 태도였습니다. 중국 측 인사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집트가 지금 선택을 잘못하면 중동의 전략적 균형에 손해를 볼 수 있다. 이런 발언은 단순한 상업적 경쟁을 넘어 지정학적 압력에 가까웠습니다. 국방부 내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한쪽에서는 이미 중국과 너무 멀리 왔다, 외교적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군사적 판단이 외교에 종속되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맞섰습니다. 삼월 중순, 카이로의 한 비공개 시설에서 특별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제한된 인원만 참석했는데 전직 조종사 출신 고위 장성들이 다수를 차지했습니다. 회의실 문이 닫히고 보안이 확인된 후 참석자들은 평소보다 솔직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실험 대상이 되고 싶지 않다.
최전선에서 경험이 풍부한, 그리고 지금은 장성이 된 한 전직 조종사의 발언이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구매한 일부 무기들로 충분히 교훈을 얻지 않았습니까? 싸고 성능이 검증되지 않은 장비가 결국 얼마나 많은 문제를 일으켰는지요.
그의 말에 많은 참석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집트는 과거 여러 국가로부터 다양한 무기 시스템을 도입해왔고 그 과정에서 값싼 무기가 가져온 후속 문제들, 높은 고장률, 부품 공급 지연, 실전 성능 미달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 발언 이후 중국과의 협상은 속도를 늦추기 시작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추가 기술 검토가 필요하다는 이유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한국 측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삼월 말 한국 대표단이 다시 카이로를 방문했을 때 그들은 단순한 제품 판매자가 아닌 장기적 파트너십을 제안하는 자세로 임했습니다. 초정밀 도입안, 장기 유지보수 계획, 조종사 훈련 패키지, 심지어 이집트 내 조립공장 설립 협의까지 제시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했던 것은 한국 측의 기술 이전 접근법이었습니다. 중국이 기술 이전이라는 모호한 용어 뒤에 실질적으로는 제한된 권한만 제공했던 반면 한국은 단계별 기술 이전 로드맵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첫 단계에서는 조립 기술, 다음 단계에서는 일부 부품 제작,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일부 핵심 기술까지 공유하는 장기 계획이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판매가 아니라 파트너십입니다.
한국 대표단장의 이 말은 회의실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집트가 단순한 구매국이 아니라 미래에는 함께 발전하는 파트너가 되길 바랍니다.
사월 초, 저는 한국 대표단과 함께 이집트 공군 기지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에프에이 오십의 운용 방식과 기존 에프 십육 체계와의 통합 가능성을 실제로 시연했습니다. 현장의 조종사들과 정비 요원들의 반응은 압도적으로 긍정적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항공기가 아닙니다.
한 수석 정비사가 말했습니다.
이건 전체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체계에 자연스럽게 통합될 수 있는 시스템이죠.
우리는 에프에이 오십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이집트 공군 체계 전체를 한 단계 올려주는 파트너십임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비행기 몇 대를 사는 것이 아니라 공군의 미래 방향성을 결정하는 선택이었습니다. 오월 들어 중국 측은 더욱 적극적인 자세로 나왔습니다. 추가 가격 할인, 더 많은 기술 이전 약속, 심지어 이집트의 다른 산업 분야에 대한 투자까지 제안했습니다. 그들의 접근은 분명했습니다. 어떻게든 이 계약을 지키겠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내부 기류는 이미 바뀌었습니다. 기술평가팀의 최종 보고서는 에프에이 오십에 더 높은 점수를 부여했고 조종사들의 의견도 한국 제품에 기울어 있었습니다. 물론 재정 담당자들은 여전히 가격 차이를 우려했지만 이제는 총소유 비용 관점에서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확정된 건 없습니다. 이집트 정부는 공식적으로 어떤 결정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중국과의 협상도 여전히 진행 중이며 한국과의 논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에선 에프에이 오십이 유력하다는 의견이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결정까지 시간이 걸릴 수는 있겠지만 방향은 이미 한국으로 기울고 있다는 것, 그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것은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공군의 미래를 위한 최선의 파트너를 선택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가격 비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십 년, 이십 년 후의 전력 운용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전투기 도입은 단기적인 구매 행위가 아니라 장기적인 국가 방위 전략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재무팀과 군사전략팀이 함께한 합동 분석 회의에서 모든 수치가 테이블 위에 올랐습니다. 중국의 엘 십오는 대당 약 이천만 달러 한화 약 이천칠백억 원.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은 대당 삼천만 달러 한화 약 사천오십억 원 이상. 백 대 기준으로 계산하면 약 십억 달러 한화 약 일조 삼천오백억 원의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예산 부담은 큽니다.
이 정도 가격 차이라면 도저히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재무 담당자가 숫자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그의 의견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집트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고 모든 정부 지출이 면밀한 검토 대상이 되고 있으니까요.
회의실 분위기는 무거워졌습니다. 방산 예산은 항상 민감한 주제이고 특히 현재 이집트의 경제 상황에서는 더욱 그랬습니다. 그러나 군수 담당 장성 하미드 소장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는 이라크 전쟁에서 실전 경험이 있는 베테랑이며 이집트 공군의 장비 현대화를 오랫동안 주장해온 인물이었습니다.
단순히 구매 가격만 보면 안 됩니다. 총소유 비용을 비교해야 합니다.
하미드 소장은 새로운 차트를 프로젝터에 띄웠습니다. 십오 년간의 운용 기간 동안 예상되는 모든 비용 유지 보수, 부품 교체, 시스템 업그레이드, 조종사 훈련 등을 포함한 비교표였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십시오.
그가 레이저 포인터로 가리켰습니다.
초기 오 년간은 확실히 엘 십오가 비용 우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오 년 이후부터는 상황이 역전됩니다. 십 년이 지나면 에프에이 오십의 총비용이 오히려 더 낮아집니다. 십오 년 기준으로는 에프에이 오십이 약 십이 퍼센트 더 경제적입니다.
참석자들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떻게 더 비싼 항공기가 장기적으로 더 경제적일 수 있는지 의문이었습니다. 하미드 소장은 차분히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유지비, 부품 수급, 정비 편의성, 조종사 적응 비용 등을 고려하면 에프에이 오십은 장기전에서 더 싸게 먹히는 무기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가동률은 약 구십이 퍼센트로 이는 우리가 구매한 항공기 열 대 중 아홉 대 이상이 언제든 임무 수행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반면 엘 십오는 실전 데이터가 부족하지만 유사 중국 항공기들의 경우 가동률이 평균 칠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회의실의 긴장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미드 소장의 분석은 단순한 구매 가격을 넘어선 실용적인 관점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어서 부품 공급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미국산 엔진과 엔에이티오 표준 부품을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이미 운용 중인 에프 십육과 부품 호환성이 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는 기존 부품 재고를 일부 활용할 수 있고 조달 라인도 이미 구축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의 말에 정비 담당 대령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엘 십오는 러시아제 엔진을 사용하는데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러시아 부품 조달이 불안정해졌습니다. 항공기 한 대가 고장나면 부품을 기다리는 동안 몇 달씩 지상에 묶여 있을 수 있습니다.
기술 이전 측면에서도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국방법률 자문관인 나빌 박사가 발언권을 얻었습니다.
중국이 말하는 기술 이전은 실제로 조립 키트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계약서 세부 조항을 검토한 결과 이집트가 받게 될 권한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기밀 기술로 분류된 항목은 모두 이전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고 이는 사실상 모든 핵심 기술을 의미합니다.
그는 안경을 고쳤으며 계속했습니다.
중국 측 계약서에서 기술 이전이라는 용어는 마케팅 문구에 가깝습니다. 실제로는 완성된 부품을 이집트에서 조립하는 권한만 주어지며 독자적인 생산이나 개발 권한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에 비해 한국의 제안은 훨씬 실질적이었습니다. 이집트 방산산업청 라샤드 국장이 한국 측 제안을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부품 생산, 인력 파견, 교육 시스템까지 현지화를 약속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계약에는 이집트 기술자들을 한국으로 보내 직접 훈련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고 한국 엔지니어들이 이집트에 파견되어 기술을 전수하는 오 년 계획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단계적 기술 이전 계획이었습니다. 초기에는 간단한 부품부터 시작해 점차 복잡한 구성품으로 확대되는 로드맵이 제시되었습니다. 십 년 후에는 이집트가 에프에이 오십의 특정 부품을 자체 생산할 수 있게 된다는 비전이었습니다. 작전 능력 측면에서도 에프에이 오십의 우위는 분명했습니다. 공군 전략 분석팀장인 타렉 대령이 상세한 보고서를 제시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미국제 엔진, NATO 호환 전자장비, 정밀무기 지원 체계까지 포함하여 단순한 훈련기가 아니라 현대적 작전 플랫폼입니다. 필리핀에서는 대테러 작전에, 이라크에서는 대공순찰에, 폴란드에서는 국경 방위에 성공적으로 투입되었습니다. 이는 엘 십오가 아직 제공하지 못한 실전 검증입니다.
그는 두 항공기의 작전 반경과 무장 능력을 비교한 표를 보여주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더 다양한 무기를 장착할 수 있고 특히 정밀 유도 무기 시스템과의 호환성이 뛰어났습니다. 이는 현대 전장에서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효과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중요한 능력이었습니다. 무기 시스템 호환성 문제도 제기되었습니다. 이집트는 현재 미국제 에프 십육을 주력 전투기로 사용하고 있고 에프에이 오십은 이 에프 십육과 유사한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어 조종사 전환 훈련이 최소화됩니다. 또한 무장 체계도 대부분 공유할 수 있어 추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반면 엘 십오는 완전히 다른 체계로 조종사 재교육과 새로운 무기 시스템 구축에 추가 투자가 필요했습니다. 오월 초 최종 의사결정을 앞둔 고위 군사회의에서 공군 부사령관 파리드 중장의 발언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싸고 불안한 무기를 백 대 사느니 믿을 수 있는 무기를 오십 대만 사는 게 낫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항공기 구매가 아니라 이집트 공군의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이 발언은 많은 참석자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현대 전장에서는 수적 우위보다 기술적 우위가 더 중요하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었고, 특히 중동의 복잡한 안보 환경에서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우리가 직면한 현실은 단순합니다. 전투기는 구매 후 삼십 년 이상 사용하게 될 무기체계입니다. 초기 비용 절감을 위해 성능과 신뢰성을 타협한다면 그 대가는 향후 수십 년 동안 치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최종 결정은 아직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예산 문제는 여전히 큰 도전으로 남아있으며 중국과의 외교적 관계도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그러나 군사적, 기술적 관점에서만 본다면 에프에이 오십이 갖는 장점은 명확합니다. 이는 단순한 가격 프리미엄이 아니라 장기적인 국가 안보에 대한 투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 카이로의 초여름 열기가 도시를 달구고 있습니다. 국방부 청사 내 특별 회의실에서는 또 다른 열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이집트 정부는 아직 최종 결정을 공식 발표하지 않았지만 내부에서는 분주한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어제 저녁 저는 국방부 고위 관계자와의 비공식 만남을 가졌습니다.
도시 외곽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였죠. 그는 커피를 홀짝이며 현 상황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두 제안 모두 검토 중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지만 내부 회의실, 조종사 평가보고서, 기술자 인터뷰, 그리고 고위급 회의의 결론은 한국이 전략적 선택이라는 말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몇 주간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추가 평가가 비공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집트 공군 정예 조종사들이 비밀리에 한국을 방문하여 에프에이 오십 시뮬레이터 훈련을 받았고 기술팀은 한국의 생산시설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보고서는 대부분 긍정적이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무기체계입니다.
시험 비행에 참여한 한 조종사가 말했습니다.
특히 우리 에프 십육 조종사들이 거의 추가 훈련 없이도 적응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비행 감각과 조종 인터페이스가 매우 유사해서 저는 첫 비행에서도 어려움 없이 조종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호환성은 단순한 편의성을 넘어 실질적인 전략적 가치를 가집니다. 전시 상황에서 조종사들이 에프 십육과 에프에이 오십을 번갈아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은 작전 유연성을 크게 향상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정비 시스템과 부품의 일부 공유도 가능해 군수지원 체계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중국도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조건을 개선하며 이집트를 설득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할인된 가격, 더 많은 수량, 외교적 유연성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집트의 다른 국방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와 이 계약을 연계하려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지난주 베이징에서 파견된 고위 대표단이 카이로를 방문했고 중국 대사관은 거의 매일 국방부와 접촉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 계약은 단순한 비행기 판매가 아니라 중국과 이집트 간의 전략적 관계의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중국 측은 최근 가격을 추가로 인하하는 파격적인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대당 가격을 천칠백만 달러 한화 약 이천삼백억 원까지 낮추고 첫 열대는 특별가로 제공하겠다는 조건이었습니다. 또한 이집트 내 항공 전자장비 생산시설 설립을 위한 투자 계획도 제시했습니다.
중국은 이 거래가 무산되는 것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외교부 관계자가 저에게 비공개로 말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단순한 상업적 경쟁이 아닌 중동에서의 영향력 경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일대일로 이니셔티브의 중요한 거점으로 이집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계약의 상징적 의미가 큽니다.
중국의 외교적 압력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외교부는 최근 베이징으로부터 전략적 협력 관계를 재고려하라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이는 엘 십오 계약이 무산될 경우 양국 관계에 영향이 있을 수 있음을 암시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신뢰 없는 거래가 어떤 결과를 낳는지 알고 있습니다. 과거 이집트는 여러 국가로부터 다양한 무기 시스템을 도입했고 그 과정에서 적지 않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값싼 무기가 결국 높은 운용 비용과 작전 능력 저하로 이어지는 경우를 여러 차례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도입한 저가 항공기들은 십 년도 채 되지 않아 부품 부족으로 대부분 비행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구매한 일부 방공 시스템은 실전 성능이 카탈로그 사양과 크게 차이가 났고 이천 년대 초반에 들여온 일부 레이더 시스템은 신뢰성 문제로 실전 배치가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항공화력 지원국의 하산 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무기 쇼핑에서 단순히 가격표만 보는 국가가 아닙니다. 과거의 실수에서 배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십입니다.
경제적 부담은 여전히 큰 과제입니다. 이집트의 경제 상황은 쉽지 않고 대규모 국방 예산 배정은 정치적으로도 민감한 문제입니다. 재무부는 여전히 에프에이 오십 도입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으며 예산 조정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한 가지 가능한 해결책으로 논의되고 있는 것은 도입 수량 조정입니다. 원래 계획했던 백 대가 아닌 초기에는 사십팔 대 정도만 도입하고 이후 상황에 따라 추가 구매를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초기 예산 부담을 줄이면서도 필요한 전력을 확보할 수 있는 절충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안으로는 구매 계약을 여러 단계로 나누어 장기적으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첫 단계에서 이십사 대를 도입하고 이후 이에서 삼 년 간격으로 추가 도입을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예산 부담을 분산시키고 실제 운용 경험을 바탕으로 나중 단계의 구매를 최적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입니다.
국방계획팀의 한 분석가가 설명했습니다.
적은 수의 고성능 항공기로 시작하여 그 효과를 검증한 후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전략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많은 수의 항공기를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전투 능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한국 측도 이러한 접근법을 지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최근 제안서를 수정하여 단계적 도입 계획과 함께 각 단계에 맞춘 기술 이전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첫 단계에서 기본적인 정비 기술을, 둘째 단계에서 일부 부품 생산 기술을, 그리고 셋째 단계에서는 더 핵심적인 기술까지 이전받는 방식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하는 것은 단순한 무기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구와 함께 갈 것인가, 어떤 방향으로 공군력을 발전시킬 것인가에 대한 대답입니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그 답은 점점 더 분명하게 한국을 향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국방부는 대통령에게 최종 브리핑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지만 내부 문서들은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강력히 권고하는 방향으로 작성되고 있습니다. 최종 결정은 대통령의 몫이지만 군사적 관점에서의 권고는 명확합니다.
이제 우리는 결단의 시간에 와 있습니다.
공군 참모총장이 최근 내부 회의에서 말했습니다.
이것은 그저 비행기 몇 대를 사는 결정이 아닙니다. 우리의 독립적인 방위 능력과 방산산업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대한 선택입니다. 지금 우리가 내리는 결정은 향후 삼십 년간 이집트 공군의 방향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선택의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중국이 제시하는 매력적인 가격과 정치적 관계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한국이 제안하는 검증된 성능과 진정한 파트너십이 있습니다. 이집트는 이 두 길 사이에서 자신의 미래를 선택해야 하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무게는 단순한 숫자의 비교를 훨씬 넘어서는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한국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계셔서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